주님을 사랑함으로 거룩한 주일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실 줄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저는 미스바의 성회 집회 이런 설교를 하였고, 오늘은 베드로의 부흥회 이런 주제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절이 지나 오순절 날이 이르렀을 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였습니다. 120명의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집 안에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하는 일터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모두 다가 다 밖으로 나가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구원자인 것을 열심히 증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120명의 리더급에 있는 베드로 사도가 우뚝 일어나서 요엘서, 구약성경 요엘서를 돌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다, 우리가 기다려봤던 그런 구원자다. 그런데 너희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도다. 이렇게 열심히 설교를 하였습니다. 이 설교를 들은 백성들이 그럼 우리가 어찌할꼬, 그 설교에 그들이 감동을 받고 마음에 찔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너희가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으라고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사도행전 2장 38절입니다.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베드로가 설교를 아주 잘했어요. 왜냐하면 구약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전국을 찌르는 설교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 설교를 듣고 이 사람들이 회개를 하고 3,000명이나 함께 세례를 받았습니다. 우리 교회도 2024년도 첫 부흥성회를 하게 됩니다. 강사는 수없이 광고를 하였듯이 금란교회의 주성민 목사입니다. 개척을 해서 목회를 잘하고 계신 목사님이십니다. 이번 부흥성회를 통해서 우리의 개인과 가정, 또 일터, 우리의 인간관계 모두 성령 충만함과 함께 회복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가서 전도하게 되어짐으로 구원의 큰 역사에 동참하고 참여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미국에서는 1차, 2차 대각성운동이 역사 속에 있었습니다. 17세기 영국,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에서 일어난 부흥운동은 대단하고 놀라웠습니다. 장로교를 알라 그러면 스코틀랜드를 가보면 됩니다. 거기에 존 녹스에 나갔던 교회가 있고 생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부흥운동을 일으키면서 엄청난 대변혁을 이뤄왔어요. 항상 그래왔거든요. 이 성령의 운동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면 산업혁명이 같이 일어났어요. 같이. 영국의 산업운동이 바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우리 한국에도 성령의 운동이 막 일어나면서 경제와 산업이 막 발달을 했잖아요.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17세기 웨일즈 부흥운동과 미국의 1차 대각성 운동을 주도하게 되었습니다. 조지 휘필드와 해릭스 중심의 강력한 웨일즈 부흥운동과 함께 조나단 에드워드, 프링링 하이젠 같은 그런 분들이 일어나서 1차 대각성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윌리엄 테넌트 목사가 로그 칼리지, 현재 프린스턴 대학교를 세우고 그리고 목회자 양성교육에 그들이 박차를 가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운동은 유럽과 영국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독일과 스칸디나비아에서 루터교가 다시 살아났어요. 기세가 죽고 약해 있다가 이렇게 옆에 사람들이 함께 일하면 같이 일어나잖아요. 같이 독일 교회도 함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존 웨슬리가 인도하는 경건주의 운동이 일어났는데 이는 옥스퍼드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의 주도함으로 말미암아 영국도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일어나면서 경건과 함께 그 위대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므로 우리나라에도 감리교도들이 많은 것처럼 감리교도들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들은 교파를 초월해서 미국 전역에 신앙의 활기를 강하게 불어넣었습니다. 이로 인해 각 교파의 연대감이 깊어졌고 영국의 식민지였던 13개 주가, 미국의 13개 주가 독립을 선포하게 되어지고 또 자유로운 나라로 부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18세기 부흥운동을 휩쓸었던 지도자들은 이제 세상은 떠났지만 다 세상이 한 세대 가고 한 세대가 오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19세기에 웨일즈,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미국에서 부흥운동이 계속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예일대학의 총장이었던 티모시 트라이트를 중심으로 성경 공부를 통한 부흥운동, 기도운동, 그리고 성령운동으로 말미암아 모든 대학에 열악했던 그러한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제 그 국가, 미국과 영국 부흥운동을 주도하고 그들의 여세를 몰아서 전 세계 선교사들을 파송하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D.M. 무디는 초등학교 4학년 중퇴자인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리고 찰스 피니는 위대한 전도자, 목회자였는데 이 사람은 변호사 출신입니다.
아주 공부를 많이 한 변호사, D.L. 무디는 초등학교 4학년 중퇴자. 성령의 큰 능력과 은혜를 받고 이렇게 선교 사역에 동참하게 되어집니다. 이때 수많은 젊은이들이 영적인 잠에서 깨어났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도록 했어요. 우리는 이 땅에 꿈을 꾸잖아요. 이 땅에 좋은 집을 짓고 뭐 아름다운 여인과 남편과 만나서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 땅의 꿈을 꿨지만 그때 그 설교를 듣고 많은 분들이 하늘나라 꿈을 꿨어요. 제가 요즘 좋아하는 찬송 중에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나라가 회복되며, 이 찬송을 제가 아주 좋아해요. 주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꿈을 꿨어요. 젊은이들이 꿈을 꿨어요. 이때 은혜를 받고 변화를 받고 한국 땅에 상륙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26, 27에 아펜젤러, 언더우드, 이 젊은이들이 그때 은혜를 받고 한국 땅에 온 거예요. 전 세계로 흩어졌어요. 그때 설교했던 그 설교자들의 신학사상은 이제 세대주의 학자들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이 세대는 이렇게 하나님 구원하고 이 시대는 이렇게 하나님 구원하고 이 시대는 하나님 이렇게 구원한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 너희들이 필요한 세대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초창기에 영적 대각성을 경험했습니다. 1903년 원산에서 시작해서 1907년 평양에서 절정의 부흥을 이루어냈습니다. 영적 대각성 운동은 1903년에 선교사였던 하디 목사의 회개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이분은 어떤 회개를 하는 것인가 하면 조선인들을 무시했죠. 그렇지 않겠어요? 1903년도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사고방식, 그들의 이 문화, 의복 문화, 음식 문화, 가정 문화 뭐 마음에 안 들었겠죠. 선교사로 와 있지만 사람들을 무시하는 성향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이거를 하나님이 보게 해서 회개를 하게 됐어요. 회개하면서 그것을 속을 드러냈어요. 민족적 우월감을 가지고 살다가 이제 회개를 했더니 이 설교를 듣고 그 우월감, 상대를 무시하는 마음이 누구든지 있잖아요. 이게 회개 운동이 일어났어요. 죄를 고백했어요.
그리고 서로 죄를 고백하고 죄를 나누면서 좋은 관계가 회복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부흥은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임재하는 것을 경험하고 자신의 잘못된 삶을 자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잘못을 고백하고 사람들 앞에도 잘못을 고백하고 자기가 자기에게도 잘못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던 일을 안 하는 거예요. 가던 길을, 잘못된 길을 가다가 돌아서는 거예요. 이것이 회개입니다. 안 하던 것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것을 하던 것을 중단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준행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1903년부터 시작해서 1907년에 절정에 이르렀던 대각성 운동의 결과를 통해서 참된 부흥이 무엇인지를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지나간 역사의 한국교회의 부흥의 시작입니다. 1907년 대각성 이후 교인의 숫자가 증가했을까요? 아니면 줄어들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교인의 숫자가 늘어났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추측하는 것입니다. 물론 1896년 장로교와 감리교의 교인수가 4356년에서 1907년에는 10만 6,287명으로 증가를 했어요. 10년 사이에 25배 증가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1907년 대각성 운동이 일어난 직후에는 교인수가 오히려 감소했어요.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교인수가 늘어나는 것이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부흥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여, 하나님의 임재를 주시옵소서. 이것이 부흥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그때서부터 내가 한 사람의 부흥의 운동이 일어나고 내 주변의 부흥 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이 부흥인데, 그런 점에서 부흥의 의미를 확실하게 분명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부흥은 히브리어로 카야흐라고 하는데 숨을 쉬다 이런 뜻이에요. 숨을 쉬지 아니하면 호흡이 멈춰지잖아요. 호흡을 함으로 산소가 공급되어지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산소 호흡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그리고 회복되어진 사람은 어디를 가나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어요. 회복된 사람은, 건강한 사람은 어디 가나 버텨낼 수 있고 말이죠.
어디를 들어가도, 어느 회사를 들어가도, 누구를 만나도 그 속에서 생존의 법칙을 부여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바람이 불다라는 뜻이 있어요. 에스겔서 30장에 에스겔이 마른 뼈들을 향해서 말씀을 대언하니까 그 모든 뼈들이 하나하나 움직여서 소리를 내면서 한 인격체를 만들어가서, 또 말씀을 대언하니까 가죽이 입혔고, 말씀을 대하니까 힘줄이 살아나고, 말씀을 증거하니까 일어났어요. 그 모든 사람 뼈들이, 마른 뼈들이 다 한 인격체가 이루어져서 큰 군대가 되었다라고 말을 해요. 마른 뼈들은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에 한 분 한 분 등록할 때 한꺼번에 500명, 1000명 이렇게 등록하지 않으셨어요? 한 가족, 한 분 이렇게 교회에 등록을 하세요. 마치 마른 뼈같이 한 분 한 분이 오셔요. 그리고 이분들이 또 말씀을 받고 말씀을 듣고 변화를 받고 이제 한 몸들이 되어요. 교회 사랑방에도 가고 소그룹에도 가고 기관 모임에도 가고 주방에 가서 봉사도 하고 화요 전도 모임에도 하고 또 사역에 동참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하나 모여들어요. 큰 군대가 되는 거예요. 한꺼번에 우리 교회가 부흥한 것이 아니라 34년 동안 한 분 한 분 오셔서 제자훈련하고 변화하고 집회에 참석하고 은혜를 받고 그리고 변화된 삶을 살고 또 이리 흔들 저리 흔들 흔들어지기도 하고 늘어지기도 하고 뒤를 돌아서기도 하고 시험도 들어보고, 그러면서 일꾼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거기다가 계속 뭘 하는 것인가 하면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말씀을 계속 뿌리는 거예요. 말씀을. 너희는 내게 남아서 말씀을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이사야서 55장 3절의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이렇게 대언하는 거예요. 부흥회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살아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30장 9절로 10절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생기야, 이 죽음을 당한 사람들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는 거예요. 영혼이 죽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불어넣어서 살아나게 하라. 신앙과 믿음이 죽은 자에게 이 생기를 불어넣어서 살아나게 하라. 살아나거든요.
회복하거든요. 그리고 변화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죽어있던 시자가 벌떡 일어나 큰 군대가 되는 것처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부흥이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로 소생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47장을 보면 생명수가 흘렀는데 그 양쪽 언덕에 생명나무들이 쭉 있었습니다. 47장 7절과 8절을 또 읽습니다. 시작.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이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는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강 좌우편에 나무들이 살아나고 열매를 맺고 강도 살아나고 다 바다도 살아나고 다 살아나는 겁니다. 어제 비가 내렸죠? 아주 가뭄에 단비가 내렸어요. 나무들도 반짝반짝하고 <laughs> 살아나고, 개울가에 있었던 웅덩이에 있던 고기들도 살아났을 것이고, 그리고 올챙이들도 얼마나 좋았겠어요? 비가 오면 다 살아나는 거예요. 은혜의 단비가 쏟아지면 다 살아나는 거예요. 은혜의 단비를 맞으셔야 돼요. 사모하면서 맞으셔야 돼요. 기회가 왔을 때 지나가면 은혜의 단비를 마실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기회가 항상 주어지지 않잖아요. 담임 목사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가 있고 외부 강사가 오셔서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제가 1년에 여러 차례 부흥회를 가잖아요. 반드시 은혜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반드시 주인공들이 있고, 하나님이 준비한 잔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늘의 영적인 잔치에 참여하는 자마다 복이 있고 간증이 있고 축복이 있고 회복이 있는 것입니다. 9절로 10절에 보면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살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있으면 수없는 고기들이 생성되고 늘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시고 말씀하실 때 네가 나를 따르라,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될 거다. 그러니까 고기는 사람인 거예요. 사람. 오늘 이 시간 영적 침체기에 있는 성도는 없으십니까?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 같고 행복감이 없는 성도, 그냥 마음의 기쁨이 사라진 지 오래된 분들이 혹 있지 않을까?
또 기도 제목이 많아서 아예 기도를 그냥 안 하고 포기하지는 않는지, 성도에서도 무덤덤하고 봉사에도 기쁘지 않은 성도는 혹 있지 않을까요? 바로 이런 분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셔야 할 분들입니다. 또 교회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분들, 은혜가 떨어져서 그러는 건 아닌가요? 해야 될 것을 알면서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움직이지 않고 행동하지 않는 분도 은혜가 필요한 분들입니다. 반드시 은혜가 필요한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는 마음이 전혀 없다면 사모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진 거예요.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반드시 부흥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또다시 부흥을 요청합니다. 부흥을 선포합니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간절한 기도를 소개해 보고 싶습니다. 하박국서 3장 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했어요. 이 하박국 선지자의 시대를, 상황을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외세의 침략이 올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전쟁도 일어나지 않고, 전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들이 패하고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고 하나님 우리 편에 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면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닙니다. 문제가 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가 생기는 거예요. 성경은 다 안 된 이야기, 어려운 이야기가 잘 된 이야기입니다. 사복음서를 보게 되어지면 특별히 마가복음은 1장서부터 귀신 쫓아버리세요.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세요. 얼마나 여러분 중병에 걸리고 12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한 여인은 얼마나 슬픈 이야기입니까? 사람이 몸이 아프고 그러면 불편합니다. 힘이 듭니다. 마음이 아주 왜곡해 되어지고 마음이 꺾입니다. 안 된 이야기입니다. 아주 슬픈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누가? 예수께서 다 고쳐주시는 거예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다. 그들이 기쁨이 생겼어요.
귀신 들린 사람도 치료해 주셨어요. 거라사인의 죄, 큰 군대 귀신 들린 자도 예수님이 쫓아주셨어요. 돼지떼로 들어가라 그러고, 그리고 쫓아버렸어요. 이게 부흥인 거예요. 어려움이 어려움이 문제가 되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이 세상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진정한 소망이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나가는 동안에 부흥이 있어야 되고 부흥운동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부흥은 양적인 성장이 아닙니다. 부흥은 우리 주님을 만나는 행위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반드시 그 사람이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내 속에서 꿈틀꿈틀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내 뜻은 포기하고 내 계획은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흥은 한낱 옛날 이야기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가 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요구하는 요구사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의 영혼이 혹 암흑기에 있지는 않습니까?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음식들처럼 꽁꽁 얼어붙어 있지는 않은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해동하셔야 되겠어요. 회복하셔야 되겠어요. 그런 모든 식구들에게, 부흥을 사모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제가 이렇게 적용의 말씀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첫째, 사모하셔야 됩니다. 사모하시면 달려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온 성도들이 함께 모이셔야 됩니다. 전 성도가 함께 하셔야 됩니다. 또 예물을 드리면서 사모하시길 바라겠고, 부흥회를 통해서 교회 부흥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말씀 부흥이 일어납니다. 짧은 시간에 말씀을 많이 듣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강사를 통한 특별한 은혜가 반드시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해 왔습니다. 기도하시고 그리고 역할 분담을 하셔야 됩니다. 모든 예배를 통하여서 분담하는 그런 곳이 있지 않습니까? 찬양으로 준비로 모닝콜을 하고 찬양 안내를 해주고 말이죠. 또 큰 은혜를 받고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가족 모두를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집중하셔야 되고 영적 상승작용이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목회자의 목회, 사역에 유익한 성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에게는 항상 기회가 주어져요.
제일 큰 기회는 은혜를 받을 만한 기회예요. 이 기회가 여러분들의 기회, 여러분들이 모두 한 분 한 분이 영적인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